자, 다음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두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했을 때 에프육의 값은 얼마인지를 묻고 있거든요. 자, 그랬을 때 가를 봤을 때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오다라는 걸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 이 에프엑스는 플러스 팔의 해가 마이너스 일과 오다라는 거. 이 에프엑스 플러스 팔이 어떻게 된다? 어떤 상수 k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에프엑스는 k의 전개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과 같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을 때 이때 나의 범위를 봤을 때 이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일이에요. 그럼 이런 최소값은 항상 완전 제곱을 통해서 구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완전 제곱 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구의 마이너스 팔이죠. 그럼 이는 어떻게 돼요? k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 마이너스 팔과 같다라고 식을 쓸 수 있는데 이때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값은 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그래프는 k가 양수면은 마이너스 구 케이 마이너스 팔에 대해서 양수면은 위로 볼록으로 아래로 볼록으로 만들어지고 k가 음수면은 이렇게 이 마이너스 구 케이 마이너스 팔에서 위로 볼록으로 해서 만들어질 텐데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지금 이 정의역의 범위가 이 이라는 대칭축을 포함하고 있잖아. 그럼 최소값은 첫 번째 경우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구 케이 마이너스 팔이 이가 된다라는 거고 그럼 이는 구 케이가 마이너스 십이 된다라는 건데 이는 k가 양수라는 거에 모순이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안 되는구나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지금 정의역의 범위가 영부터 삼인데 지금 보니까 어떻게 돼요? 대칭축에 멀면 멀수록 최소값을 가지네. 그럼 최소값은 얼마가 돼요? f의 영의 함수값과 같다. 그럼 이를 대입해보면은 얼마가 돼요? 이게 영이면 영, 영이 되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팔이 뭐와 같다? 이와 같다로. 즉 마이너스 오 케이는 십, 그러면은 k는 음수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 팔과 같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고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에프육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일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십이가 답이 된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